이번 시간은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질환은 현대인들에게 참 흔한 질환이기도 한데요. 급하게 음식을 먹고 부족한 현대인들이 잘 노출되는 질환인데, 위식도 역류질환을 악화시키지 않고 스스로 낫게 되는 습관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질환부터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질환을 치료하려면 일단 왜 생기는지부터 살펴보면 되는데, 위식도 역류질환이란 말 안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입에서 씹고 넘기면 식도를 거쳐서 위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러 원인에 의해서 음식이나 소화액들이 다시 거꾸로 올라가게 되는, 즉 역류하게 되는 질환이 바로 위식도 역류질환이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식도를 거쳐서 위로 가면 위산이라는 소화액이 나오게 됩니다. 이 위산은 음식 소화에도 관여하지만 음식에 있는 나쁜 세균들을 죽이는 살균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산은 매우 산성도가 높은 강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쉽게 말하면 염산과 비슷한 산성도를 가지는 소화액인데, 염산 테러라는 말이 있고 염산으로 화장실 청소를 하시는 분이 있듯이 이 염산은 살에 닿으면 살을 부식시킬 정도로 강력한 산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강력한 위산이 위에서 나와서 소화와 살균에 관여하게 됩니다. 그런 산성에 버티기 위해서 우리의 위는 다른 조직보다 두껍고 강력하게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위산은 위에서만 적당한 양이 나와서 위에서만 머물러야 하는데, 위산이 특정 원인에 의해서 너무너무 많이 나온다든지, 이런 위산을 막기 위해서 위와 식도 사이에는 괄약근이라는 철벽이 있는데, 그 철벽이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열리면서 가지 말아야 할 위산이 위로 올라가게 돼버리는 게 두 가지 큰 원인이 됩니다. 병원에서 처방이 나오는 위식도 역류질환 약들도 살펴보면 위산 분비를 강제로 억제하는 약이랑 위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끔, 즉 강제로 내려가게끔 하는 약을 처방해주지만, 이런 약들도 일시적인 작용이지 완치의 개념은 절대 아니라서 자주 재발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알았으면 답도 쉽습니다. 위산을 과다하게 분비되는 걸 막아주면 됩니다. 위산이 많이 분비되게 되는 음식들, 라면, 국수, 빵, 떡, 과자 같은 밀가루 음식, 카페인, 커피, 술, 너무 맵고 너무 짠 음식들, 그리고 너무 기름진 음식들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소화는 협업입니다. 소화의 제일 첫걸음은 입에서 시작합니다. 입도 아밀라아제를 분비하는 등 소화에 많은 관여를 하는데, 입에서 대충 씹어서 넘겨버리면 입이 해야 할 일을 위도 해야 돼서 위는 많은 시간을 평소보다 일을 해야 되고 위산도 평소보다 더 많이 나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에 20번 이상 씹고 식사 시간도 20분 이상 가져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문제는 위에서 언급한 라면, 국수, 빵, 과자 이런 밀가루 음식들은 다들 너무 급하게 먹는다는 겁니다. 라면이나 빵을 20분 이상 천천히 씹어 먹는 사람이 없듯이 평소에 최대한 밀가루 음식은 피해 주시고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위산 분비를 줄였으면 이제 위산이 역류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밥 먹고 바로 누워버리면 위와 식도가 수직이 아니라 평평해지기 때문에 역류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저녁을 너무 늦게 드시거나 저녁 먹고 나서 야식으로 또 드시는 습관은 매우 좋지 않으며 평소에 간 건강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간이랑 위랑 무슨 상관이 있냐 할 수 있지만 간에서 담즙이라는 소화액을 만들어내서 음식이 잘 내려갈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간 건강이 나빠지면 담즙 분비가 나빠지고 이로 인해서 위식도 역류질환이 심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평소에 위가 안 좋은 분들은 간 건강에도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